오늘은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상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3년 고개라는 전래 동화가 아마 초등학교 책에 나왔었는지 저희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동네에 있는 3년 고개에서 넘어지면은 3년밖에 살 수 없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고개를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하루는 장에 갔다가 날이 늦어서 할 수 없이 그 고개를 건너던 지나던 할아버지가 조심조심 그 고개를 넘으려 했지만은 그만 넘어져서 그로 인해 이제 3년밖에 살지 못함을 알고 병져 누웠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동네 꼬마가 누워있는 할아버지에게 가서 3년 고개에서 한 번 넘어지면 3년이면은 그러면 두 번 넘어지면 6년, 세 번 넘어지면은 9년을 살겠네요 라고 하면서 병져 누웠던 할아버지가 그 소년의 얘기를 듣고 3년 고개에서 계속 굴러서 마침내 동방삭처럼 오래오래 살았다는 그러한 얘기가 생각이 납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도 하나님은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사람에게는 삶에 대한 애착과 오래 살고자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이러한 삶의 길이보다는 삶의 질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의 첫날보다는 주님 성전의 문지기로 하루를 사는 것이 내게 더 좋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두 번 창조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곧 물리적인 세상과 영적인 세상의 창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을 보면은 하나님은 물리적인 빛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을 보면은 또 다른 빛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빛을 통해서 새 생명을 창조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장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갈라디아 6장 15절을 보면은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에게는 두 종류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우리는 이러한 영적 빛에 의해 새로 태어나야 한다는 필요에 대해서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 가운데서 더욱 구체적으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6절 7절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처럼 성경은 인생에 대해 눈에 보이는 육체, 곧 물리적인 태어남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새로운 삶, 곧 속사람의 창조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생의 일은, 새롭게 태어나는 것은 3장 5절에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고린도후서 2장에서도 인생의 중생 재창조와 이 일을 위한 성령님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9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처럼 영적인 세상, 하나님의 나라는 육신의 우리의 상태로는, 육신의 현재의 눈으로는 도무지 볼 수 없는 그러한 것, 그러한 나라라고 했습니다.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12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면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영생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육체와 물리적인 눈으로는 이것을 발견할 수 없다고 했습니까? 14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을 알 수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육신에 속한 거듭나지 못한 사람에게는, 영의 눈이 열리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러한 것들이 어리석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 약속을 그들은 실현 불가능한 허황된 일들로 여깁니다. 오직 성령님을 통해 새로운 눈이 열린 자들만이 그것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천국장인 마태복음 13장을 보면은 이러한 천국 복음이 사람의 마음에 뿌려지지만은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그것으로 인한 환난과 박해 때문이며, 그리고 그 복음을 들었지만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기운이 막혀서 깨닫지 못하고 결실을 맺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발견한 자들은, 깨달은 자들에게는 이것은 밭에 감춘 가장 값진 보물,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진주인 줄 알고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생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임함은 마치 겨자씨가, 자그마한 겨자씨가 자라나는 것, 그리고 빵 속에 누룩과 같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고 눈치채지 못하게 그것이 그 나라가 성도의 심령 가운데서 자라나고 부풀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맛있는 빵과 나무처럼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우리를 천국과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은 너희의 부모, 친척, 처자, 전토를 버리고 너희 자신 또한 부인하고 그러고서야 나를 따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치 밭의 보물과 진주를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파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얻게 될 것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금생에 이 땅에서 100배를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는데, 그러나 고난과 함께 이러한 것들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 내가 예수님 때문에 포기한 것들의 100배를 얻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치 로또처럼 투자한 것에 100배를 부풀려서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적인 것을 투자하고 받은 그 영적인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강조한 것이 무엇입니까? 경건의 훈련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결과로 금생과 이생에 커다란 유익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경건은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거룩한 삶을 통해 얻고 누리게 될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3절 4절에 성도가 하나님과 교회를 통해 누리는 그 신령한 그 친교 그리고 참된 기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14장 17절에도 그 나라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라는 눈에 보이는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장소적인 그러한 개념이 아니고 또한 먹고 마시는 물질적인 그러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빌립보 3장에서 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자신에게 있어 가장 소중하고 고상하며 그러므로 예수님과 그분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에 대해서, 그 사역에 대해서 더욱 풍성히 알고 경험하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6장 16절에 누군지 사람은 자기가 순종하는 것에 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커다란 관심과 애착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에도 그러므로 세상의 지혜와 힘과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성도, 거듭난 자의 자랑과 관심은 무엇입니까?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바울은 그것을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것을 하나님과 의와 공평, 공의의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 같은 그러한 말씀입니다. 시편 1편에서도 복 있는 자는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깊이 곱씹을 때 우리는 성경의 저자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미가서 6장 8절에 하나님이 인생에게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보이셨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인생이 공의와 인자를 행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인생, 하나님이 바라는 세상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6장 29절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바로 우리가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바로 공의와 인자를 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공의와 인자를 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실한 자들을 찾아보기 힘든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예수님도 말세에 너희 가운데 믿는 자를 볼 수 있겠느냐고 했습니다. 공생애 동안에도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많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협착한 길을 걸으라고 했습니다. 소돔이 멸망할 때 그곳에 의인 10명이 없었고 유다가 멸망할 때 예루살렘에 의인 한 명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공의와 사랑의 삶을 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곳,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 땅에서는 믿음을 통한 심령의 천국이고 또 우리가 장착하게 될 그곳에서는 우리의 영육이 함께 참여하고 보게 되는 천국입니다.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내주하며 그로 인해 성부의 사랑과 성자도 그들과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공의와 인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공의와 인자는 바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서 2장 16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리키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창세기 1장 2장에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사역을 보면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사명과 또 인간의 한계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사명에 있어서 첫 아담과 둘째 아담 예수님은 같은 역할을 하십니다. 같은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곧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제사장, 왕, 선지자의 역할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역에 있어서 이제는 성도 또한 이와 같은 사명에 참여한 것입니다. 땅을 다스리고 진리를 전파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의 주권, 곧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자신 스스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의 세상 창조 계획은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 그리고 일곱째 되는 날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을 보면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그 하나님의 그 천지 창조의 그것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더 나은 세상은 무엇입니까? 영생과 천국입니다. 하나님은 계시록 21장과 22장에 온전한 세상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바로 이 땅을 창조하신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인간에게 복을 주셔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언젠가 세상은 인간의 포화 상태에 다다를 것이 뻔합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이 거의 인간의 포화 상태인 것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하나님의 인류의 번성과 사명은 아담, 노아, 아브라함과 이스라엘에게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주어졌지만은 예수님 오신 이후에 교회를 향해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육신의 후손의 번성이 아니라 땅끝까지 제자를 삼는 것, 곧 새 생명의 번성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를 보면은 바울은 청년과 처녀에게 혼인하지 않고 자신처럼 사는 것을 더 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고린도 성도를 내가 너희를 마음으로 가슴으로 낳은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의 물질 정욕은 다 지나가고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영적 세계는 이러한 부부와 혈연 그리고 정욕적인 관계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인간의 결혼 관계가 없습니다. 천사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육체의 단계를 지난 영적 인간적인 관계입니다. 육체의 쾌락을 통한 감각의 기쁨이 아닌 인격적인 영적인 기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는 이러한 기쁨을 우리에게 인과 보증으로 주신 성령님을 통해서 이 땅에서 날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더욱 닮을수록 더욱 풍성하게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복음을 듣고 중생한 성도에게 이 땅에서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형상을 닮고 더욱 완전한 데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건의 연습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도에게 있는 그 천국에서 얻게 될 그 상급이 바로 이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땅에서도 주님을 사랑하여 주님을 알고 주님의 모습을 가장 닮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더욱 풍성하게 맛보고 누린다고 생각합니다. 천국에서 상급 또한 이처럼 이 땅에서 더욱 주님을 닮은 성도들이 그곳에서도 주님과 더욱 풍성한 친교를 나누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상급이 아닐까 짐작해 봅니다. 우리의 지금 갖고 있는 그 지각, 인격, 이것이 천국에 간다고 해서 사라지고 새롭게 변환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이 땅에 있는 부와 지위, 육적인 아름다움과 인기는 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고린도 3장 14절을 보면은 죄와 율법의 수건으로 가려졌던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을 통해서 벗겨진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실제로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커튼이 제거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제 수건을 벗은 얼굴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우리 또한 그 모습으로 점점 더 변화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직 청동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주님을 뵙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어 수건이 제거되고 하나님과 신령한 만남과 예배가 이루어진 것은 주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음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잠시 잠깐 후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지금 우리가 단지 믿음과 영으로 배웠던 주님과 그 나라를 온전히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서 13장 12절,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요한일서 3장 2절 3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우리는 그 천국에서의 영화로운 천사와 같은 모습들을 변화산상의 그 엘리야와 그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또 구약 성경에 자주 나타난 그 아브라함과 롯에게 나타났던 그 천사들의 모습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 거듭난 자, 영에 속한 자들은 무엇입니까? 누구입니까? 그들은 복음을 들을 때 성령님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죄로 인해 그 공의의 하나님 앞에 철저한 절망과 신음으로 세리처럼 주여 저희가 죄인입니다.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회개와 우리 죄를 대신하고 예수님을 믿고 주님과 같은 의와 사랑의 삶을 살며 주님과 동행을 최고의 낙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성도에게 주님은 죄를 용서하시고 의롭게 여겨주셔서 화평을 이루시고 새 마음을 주셔서 주님과 영적 교제에 그로 인한 심령의 천국을 맛보며 날마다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하며 의와 거룩으로 주님과 이 땅에서 동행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육에 속한 세상 사람들은 로마서 1장의 말씀처럼 피조세계의 모습과 자신 속에 있는 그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과 뜻을 충분히 알 수 있으면서도 알게 되었는데도 그들 마음속에 여전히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죄와 불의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잠시 잠깐 후 주님 재림 심판의 날에 이 모든 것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죄 용서를 받고 새롭게 되어 주님의 공의와 인자의 마음을 지닌 성도는 그동안 희미하게 배웠던 주님을 더욱 온전하게 뵈며 그로 인해 영원토록 기뻐하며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참 말씀을 통해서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며 영으로 믿음으로 주님을 만났던 그러한 성도들이 이제 실제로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맞게 될 그 날들은 이 땅의 그 삶들도 그렇게 소중하고 기이한데 얼마나 그 기쁨이 크게 될 것입니까? 그러나 자신의 죄를 애써 감추고 부인하며 세상과 정욕의 삶을 살았던 자들은 그들이 사랑하던 세상과 정욕이 모두 사라진 곳에서 공의 하나님의 그 진노와 두려움 앞에서 영원히 이를 갈며 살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 11장 6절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직 죄인을 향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의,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의와 사랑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중생한 성도는 이 땅에서도 경건의 삶을 통해서 주님과 더 깊은 삶을 살며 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온전하게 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더욱 넘치게 하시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된 저희들 중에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저희의 죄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를 대신 지시고 대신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수님을 이 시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중생하고 영의 눈이 열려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며 우리 주님과 사귀고 주님 나라를 맛보며 더욱 온전하게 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